제칠 장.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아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고침받고 치유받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는 두 가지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종을 고치신 일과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신 내용의 말씀입니다.
두 이야기는 고침받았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실 때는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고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셨을 때는 홀로 된 과부를 긍휼히 여기셔서 살려주셨다는 것입니다. 백부장은 어느 정도의 자격을 갖추고 있었지만 과부는 아무런 자격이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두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시는 걸까요? 백부장의 종이 고침받을 수 있었던 이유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백부장의 종이 고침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백부장의 진정성 있는 믿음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가셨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 이방인 백부장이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마침 그때 백부장의 종이 병이 들어 죽게 생겼어요. 다급한 마음의 백부장은 유대인의 장로들에게 부탁을 해서 예수님을 모셔올 것을 요청합니다. 유대인의 장로들은 예수님께 간청을 합니다. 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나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유대인 장로들은 백부장의 부탁을 받고 예수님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백부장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십시오. 백부장은 합당한 사람, 의로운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우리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우리에게 회당을 지어주었습니다. 유대인의 민족을 사랑하고 회당을 지어주었기 때문에 도와야 한다는 말입니다. 유대인의 장로들은 백부장의 업적을 높였습니다. 사실 백부장은 지배자입니다. 군림할 수 있는 위치였다는 거예요. 군림할 수 있는 위치였지만 주둔 지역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모습, 그리고 죽어가는 종을 불쌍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 속에서 믿음의 진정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백부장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먼저 자기 신분을 넘어서는 믿음이었습니다. 명령할 수 있으나 부탁합니다. 또한 나라의 개념을 넘어선 믿음이었습니다. 지배자가 인정받기 힘들어요. 하지만 백성들로부터 인정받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가진 권세를 넘어서는 믿음이었습니다.
자신을 가리켜서 주님이 오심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권세를 내려놓은 것이죠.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우리도 진정성 있는 믿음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감동케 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 겸손함 있는 믿음을 아셨기 때문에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백부장의 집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백부장은 친구들을 보내어서 이렇게 아뢰게 합니다. 주님, 더 수고하실 것이 없습니다. 저는 주님을 내 집에 모셔드릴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께로 나아올 염두도 못 냅니다. 그저 말씀만 하셔서 내 종을 낫게 해주십시오. 주님은 그러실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곧 예수님이면 어디서든지 능히 행하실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구 절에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라고 그의 믿음을 극찬하셨습니다. 결국 그의 겸손한 믿음이 종의 병을 낫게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살아간다는 것은 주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가겠다는 또 다른 고백입니다. 주님의 신실함을 인정하고 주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는 삶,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은 결코 계급이 아닙니다. 백부장에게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백부장은 믿음을 계급으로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믿음은 높고 낮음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먼저 믿었다고 해서 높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백부장에게는 로마의 군인으로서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 앞에 자기 자신이 한없이 작은 존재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의 겸손한 믿음의 행동이 예수님의 마음을 감동하게 했습니다. 백부장과 같은 착한 성품과 겸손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의 믿음을 내 마음에 담아두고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겸손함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감동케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애통함 있는 믿음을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인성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죽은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성문에 가까이 이르르셨을 때에 슬픔 가운데 나오는 나인성 과부를 보았고 불쌍히 여기사 친히 다가가셔서 울지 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관에 손을 대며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말씀합니다. 말씀하시자 죽었던 자가 일어나서 앉고 말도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죽음의 행렬이 생명의 행렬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죽음의 행렬이 아니라 생명의 행렬이 되어야 합니다. 어느 날 한 고등학교 수학 선생님이 인생의 회의를 품고 스님이 되어라고 절에 들어갔습니다.
절 생활을 하자 또 불교계에 너무나 썩은 것을 보고 회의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불교대학을 세워야 되겠다 꿈을 가지고 땅을 매입했는데 그 과정에서 신실한 불자로부터 사기를 당했어요. 그래서 그만 사기꾼이 되어 감옥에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감옥에 가서 간수에게 목탁과 불경을 넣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간수가 불경 대신에 성경을 넣어주었어요. 그러자 좋다! 기독교의 약점을 알려면 성경도 한번 읽어보자! 하면서 성경을 쭉 읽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이 나인성 과부의 죽은 독자를 살리는 본문의 내용을 보게 되었어요. 그 말씀을 보자 옛날 불경에서 읽었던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불경에도 한 과부의 죽은 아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죽은 아들을 안고 과부가 부처님에게 살려달라고 하자 부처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랫마을에 가서 죽음을 맛보지 않은 집에 물 한 사발을 아들에게 먹이면 아들이 살게 될 것이다. 그래서 어머니는 아랫마을로 갔습니다. 죽음을 맛보지 않는 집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모두가 다 죽음을 맛보았던 사람들이 가득했습니다. 결국 실망해서 돌아오자 부처님은 말했습니다. 그게 인생이다. 사람은 다 죽는다. 이 부처의 말과 나인성 과부를 살리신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동안에 느꼈던 그러한 참담함과 암담함에서 모든 것이 사라지는 새로운 은혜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을 영접하고 열심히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길이 많습니다. 때가 되면 막힌 길이 활짝 열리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 자체가 길이십니다. 여러분 항상 예수님을 꼭 붙잡고 일어나 죽은 비전을 살려내고 내일의 찬란한 축복의 때를 예비하는 복된 심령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치유받았던 믿음은 진정성 있는 믿음입니다. 겸손한 믿음이었습니다. 애통함이 있는 믿음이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이 백부장의 믿음과 나인성 과부의 믿음처럼 진정한 믿음, 겸손한 믿음, 애통하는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